안녕 친구들, 마음 선생님이에요. 오늘 또 즐거운 마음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송에 맞춰서 자리에 예쁘게 앉아보세요.
마음을 만나요. 마음을 느껴요. 마음을 표현해요. 마음을 나눠요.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 보았던 동시 기억나나요? 맞아요. 우리 삐죽이와 함께 화가 났던 마음 또 이야기 나누고 또 맛있는 꿀단지를 보면서 다시 기분이 좋아지는 모습을 생각해 보았어요. 자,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이렇게 화난 마음을 직접 물리쳐보고 훌훌 날려보는 마음놀이를 해볼 거예요. 너무너무 재밌겠죠? 자, 그렇다면 마음놀이 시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누가 보이나요? 맞아요. 포근이가 보여요. 포근이가 지금 너무너무 화가 나 있네요. 자, 이건 우리 선생님들이 함께 이렇게 꽃갈로 만들어주시면 좋아요. 먼저 이렇게 화가 나게 만드는 많은 상황들을 이렇게 삐쭉삐쭉 고깔로 만들어 볼 거예요. 우와, 우리를 화가 나게 만드는 삐쭉삐쭉 고깔이에요. 화고깔. 어쩔 때는 작게 하지마, 그만해, 이 정도만 화가 날 때도 있고, 하지 말라 그랬지, 난 진짜 화낸다, 정말 나 너무 화가 나. 점점 점점 화가 엄청 커져요. 어떡하지? 우리가 화가 나니까 내 앞에 건너갈 수 없는 큰 장애물이 생긴 것 같아요. 내 마음이 큰 장애물이 된 것 같이 못 건너갈 것 같아요. 피할 수 없을 것 같아요. 화가 난 마음을 표현해주는 삐쭉삐쭉 고깔이 가득해요. 어떻게 하면 이 삐쭉삐쭉 고깔들을 피해서 화를 훌훌 날려버릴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는 화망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망치를 들고 건너갈 때 그냥 건너가지 않고 이 삐쭉삐쭉 고깔을 피해서 이제부터는 돌다리를 건너갈 거예요. 짜잔! 여기에는 화가 나는 돌 매트와 내 마음을 다시 편안하고 천천히 생각해보면서 숨을 쉴 수 있도록 도와주는 편안한 매트, 두 매트가 있어요. 삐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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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깔을 지나서 편안하게 시작한 마음, 화가 나고 마음이 부글부글하는 마음, 그렇지만 다시 시원하고 기분 좋은 바람 같은 마음, 다시 또 나를 열받게 하고 마음을 아프게 하는 마음이 생겼다가도 룰루랄라 노래를 부르면서 다시 친구들과 재밌게 놀고 나면 이 화난 마음을 훌훌 날려버릴 수 있는 화 막대기까지 슝 하고 날려버릴 수 있게 돼요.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함께 이 화난 마음을 이겨내고 이 화를 담은 막대기를 훌훌 한번 날려보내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짜잔! 오늘 이 화난 마음을 훌훌 날려버릴 친구인 마음이 데리고 왔습니다. 자, 마음아, 이제부터 이 망치를 가지고 있잖아. 너한테 화가 난 마음을 자꾸 주는 여러 가지 생각들을 조금 조금씩 작게 만들어 볼 거야. 한번 해볼 수 있을까? 네, 할 수 있어요. 좋아요. 그리고 이 화 막대기는 나중에 너가 이 모든 길을 다 건너가고 나면 저 멀리 후루후루 날려버릴 거야. 그래서 너 마음에는 화난 마음이 훌훌 사라지게 해줄게. 자, 준비됐죠? 근데 선생님, 저기에 삐쭉삐쭉 꽃갈 있어요. 그래요. 우리가 화가 나고 속상하고 삐죽삐죽 다른 사람을 찌르고 싶은 저런 고깔은 피해가는 것이 좋겠죠? 그렇다면 고깔을 피해서 편안하게 우리는 모든 고깔을 이겨냈어요. 그런데 친구가 우리 마음이를 놀렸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화가 나요. 맞아요. 화가 나요. 화가 난 마음 계속 있으면 안 되니까 우리 화난 마음을 작게 작게 두드려주세요. 작아져라, 작아져라. 작아졌어요. 다음 매트로 출발! 뿅! 와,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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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시원하고 기분 좋은 바람과 간질간질. 이 햇살이 우리 마음이를 행복하게 해주고 있어요. 한번 숨을 들이마셔 볼까요? 어때요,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편안해졌구나. 그렇다면 다시 그 다음 또 화가 나는 마음이 생겼어. 우리 마음이 항상 기분이 좋거나 항상 행복하지 않을 수 있어요. 나는 친구가 다시 안 괴롭힐 줄 알았는데 또 친구가 놀려요. 화가 난다고? 너 왜 자꾸 나한테 울보라고 놀리냐고? 그렇다면 다시 우리 화난 마음을 작게 작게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컹컹 컹컹 삐죽삐죽 화났던 마음이 슝 하고 작아졌네요. 자, 그 다음에 다음 룰루랄라 우리 기쁜 마음으로 노래를 불러봐. 사실은 말이야 난 내가 좋아. 사실은 말이야 같이 놀고 싶어. 와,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노래를 부르니까 또 이때까지 화가 났던 마음, 속상했던 마음이 콩콩 작아지고 이제는 이 화막대를 슝슝 날려보내는 일만 남았어요. 자, 해볼 수 있겠나요? 화난 마음 날아가라! 슈슈슈!
와, 우리 친구들 이렇게 화가 난 마음, 나를 또 화나게 만드는 여러 장애물들을 슉슉슉슉 잘 피해서 무겁고 속상한 마음을 콩콩콩콩 작아지게 한 다음 편안한 발 매트를 넘어서 화난 마음을 슝슝 날려보내봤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씩씩하고 당당하게 화난 마음을 이겨내니까 더 멋있어 보여요. 자, 그렇다면 우리 다시 한번 이 화를 이기는 마음의 이야기를 노래로 불러볼까요?
사실은 말이야, 난 네가 좋아. 사실은 말이야, 같이 놀고 싶어. 그런데 말이야, 네 맘대로 하면 내 마음 삐쭉삐쭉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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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가 나. 이러다 말이야, 삐죽한 마음에 꾹 하고 찔리면 우리 모두 아프잖아. 같이 못 놀잖아. 그래서 말이야, 사이좋게 놀자. 마음대로 말고 화내지 말고 알았지?
우리 친구들이 모두 모두 화를 멈추고 다시 생각할 수 있는 힘을 가졌기 때문에 선생님이 축하하는 마음으로 마음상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자신에게 집중하여 만난 화의 마음을 부모님, 친구들, 선생님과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나누며 기분이 나쁘고 속상해 성이 나는 것을 멈추고 생각할 수 있는 마음의 힘을 가졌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우리 친구들 축하합니다. 마음 선생님과 나누었던 화의 마음. 처음에는 화내지 마, 그만해, 왜 너 화내고 그래, 그렇게 이야기했겠지만 지금부터는 화가 날 때 화가 나요, 기분이 나빠요, 속상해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멋진 친구들이 되었을 거라고 믿어요. 또 우리 친구들이 속상하거나 기분이 나쁠 때는 우리 이때까지 배웠던 마음 숨을 통해서 잠깐 멈추기도 하고 또 동요를 부르면서 이겨내보고 동시를 생각하면서 친구들에게 도움을 구하는 멋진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마음에 화를 멈추는 힘이 반짝반짝 빛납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더 즐거운 마음의 힘으로 여러분들을 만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빨주노초 파남보 마음빛깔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의 힘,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나라. 야!